배움을 시작한 당신의 지금은 봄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생활 속에서 마주치는 영어 단어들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봄날 영어학교의 봄날쌤입니다. 오늘은 덩어리 철자 I B L E로 끝나는 단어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제가 전에 가르쳐드렸던 덩어리 철자들 중에서 이 덩어리 철자와 비슷한 덩어리 철자가 있었죠. 바로 A, B, L, E입니다. A, B, L, E는 무슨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시나요? Able 혹은 able 소리가 납니다. 그 단어의 모음이 이 덩어리 철자에 있는 A와 E밖에 없는 경우, 예를 들어서 식탁, table처럼 이렇게 A, B, L, E의 앞에 자음 하나만 있는 경우 A, B, L E는 able 소리가 나죠. 왜냐면 여기 모음이 A와 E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끝 모음이 E이죠. 이 경우 보통 첫 번째 모음은 장모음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장모음 소리는 그 모음 알파벳의 이름과 똑같은 소리이죠. 즉 A의 장모음 소리는 A이니까 이 A, B, L E가 able이라고 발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음이 이 A와 E 외에도 앞에 더 있는 경우에는 A, B, L E가 able 소리가 난다고 설명드렸었죠. 아직 덩어리 철자 A, B, L, E 수업 안 보신 분들은 이 수업 보신 다음에 그 수업도 꼭 시청해 주세요. A, B, L E로 끝나는 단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오늘의 덩어리 철자 I B L E로 다시 넘어올게요. I B L E는 A B L E처럼 able 소리가 납니다. Ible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보통은 able 소리가 납니다. 오늘의 단어들 보면서 더 상세히 설명드릴게요. 시작해볼까요? Go go! 오늘의 첫 번째 단어는 이것입니다. 가장 끝에 오늘의 핵심 덩어리 철자인 I B L E가 들어가죠. 한번 읽어보세요. 같이 볼게요. 가장 앞에 P는 피읍 소리 나고요. 그리고 O는 O, U, 어, 아 소리 중 아 소리로 쓰였습니다. S는 한 번 오나 두 번 오나 시옷 소리가 나죠. 근데 여기서는 좀 세게 거의 쌍시옷에 가깝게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I B L E는 덩어리로 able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결하면 possible 이 됩니다. Possible. 따라해보세요. Possible. Possible.
음, 좋습니다. Possible의 의미가 뭘까요? Possible은 가능한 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반대말인 불가능한은 possible의 앞에 이렇게 im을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im은 im이라고 발음이 되죠. I가 이 소리, m이 미음 받침으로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뒷부분은 방금 전에 읽어본 것처럼 possible입니다. 즉, 불가능한은 영어로 impossible 이죠. 따라해보세요. Impossible, impossible. 좋습니다. 제목에 이 impossible이 들어가는 유명한 영화가 있죠. 바로 톰 크루즈가 나오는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 톰 크루즈가 거의 달성하는 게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를 받습니다. 그래서 영화 이름이 미션 임파서블인 거죠. 미션은 임무라는 의미가 있고 impossible은 불가능한이라는 의미니까요. 자, 이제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이 단어 역시 오늘의 핵심 덩어리 철자 I B L E로 끝나는 단어이죠. 읽어보세요. T는 T 소리 나고 E는 에, 어, 이 소리 중 에 소리로 쓰였습니다. R은 한 번 오나 두 번 오나 리을 소리 나고요. I B L E는 무슨 소리 난다고요? able 소리가 나요. 그래서 terrible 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같이 발음 연습해 볼게요. 가장 앞에 강세를 빡 줘서 발음을 해주셔야 자연스럽습니다. Terrible. 한 번 더 해볼게요. 앞에 힘 주세요. Terrible. 좋습니다. Terrible의 의미는요. 끔찍한, 형편없는, 너무 별로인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단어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배우가 연기를 하는데 연기를 너무 못해요. 막 발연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어, 저 배우 연기가 정말 너무 terrible하다 라고 하면 연기가 형편없다, 너무 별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 잠시 딱 이 분 십구 초만 봄날 비대면 수업 공지드리고 이어서 수업 진행할게요.
봄날 비대면 수업은 혼자서 공부하니까 자꾸 까먹고 공부가 제대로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어 공부하는 게 너무 재밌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수업입니다.
선생님 그리고 다른 학생들과 함께 더 밀도 있게 공부하는 수업이고요. 카톡과 영상 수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봄날 비대면 수업 전용 교재, 영상 강의, 그리고 복습 음성 강의가 있고 매주 주어지는 숙제도 있고 시험도 있습니다. 참고로 시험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숙제 없이 그냥 혼자 공부하실 때보다 더 확실하게 공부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규칙적으로 공부하다 보면 공부 리듬감이 생겨서 더 재밌으실 거예요. 이 수업은 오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수강하고 계세요. 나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막 올라오는 그때가 사실 영어 공부를 하기 가장 좋은 나이죠. 핸드폰으로 진행되는 비대면 수업이지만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기 정도만 할 줄 아시면 충분히 수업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 컴퓨터 너무 뭐 잘하실 필요 없어요. 왕초보를 위한 수업이기 때문에 영어 모르셔도 들으실 수 있고요. 영어 읽기의 기본을 어느 정도 안다 하시는 분들은 테스트 후에 이 단계부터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문의해 주세요. 이 수업은 인원이 모이면 기수별로 시작을 하는데 몇 개월에 한 번씩만 열립니다. 그래서 대기자가 많아지면 좀 오래 기다리셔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업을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수강 신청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수강 신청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이 영상의 댓글 부분에 제가 신청서 주소를 넣어놨는데요. 누르셔서 제출해 주시면 비대면 수업 대기자 등록 완료입니다. 신청서 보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 혹시 신청서를 못 찾으시면 카카오톡에서 친구라고 써있는 이 사람 모양 있죠? 그거 누르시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돋보기 모양으로 된 게 있어요. 그것을 누르셔서 봄날 영어학교라고 치시면 봄날쌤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여기 까만 말풍선 있잖아요. 이것을 누르시면 저에게 메시지 보내실 수 있거든요. 이 메시지로 성함과 전화번호 보내주세요.
이어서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이 단어 역시 끝에 I B L E가 오죠. 자, 읽어보세요. 잘 읽으셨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가장 앞에 F는 한국식으로는 피읍 소리로 표기하는데 실제 발음은 거의 쌍비읍에 가깝게 세게 소리가 납니다. F, F 이렇게요. 자, 그리고 뒤에 바로 L이 나오는데요. F와 L의 소리가 합쳐지면 full 이라고 발음이 돼요. 자, 그리고 L의 뒤에 모음이 왔죠. 이때 L은 그 모음과도 연결되어 또 한 번 소리가 납니다. E는 에, 어, 이 소리 중 에 소리로 쓰였고요. 자, 모음 E의 뒤에 X가 왔는데요. 이렇게 X가 모음의 뒤에 쓰일 때에는 무슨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기역 받침에 s 소리가 납니다. 기역 받침에 시옷 소리. 그리고 뒤에 I B L E가 왔는데 I B L E는 able 소리가 나니까 연결하면 flexible이 됩니다. 여기서 살짝 된 소리가 나서 쌍시옷에 가깝게 발음해 주시면 더 자연스러워요. 발음 연습해 볼게요. Flexible. 한 번 더 해볼까요? Flexible. 좋습니다. 이 flexible이라는 단어도 요즘 저희 생활 속에서 은근히 자주 사용이 되더라고요. flexible의 의미가 뭘까요? flexible은 유연한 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어, 그 요가 선생님 너무 몸이 flexible해 라고 하면 아, 그 요가 선생님 몸이 너무 유연하다 라는 의미이죠. 그리고 저희 회사는 근무 시간이 굉장히 flexible해요. 이런 식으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 말은 저희 회사는 근무 시간이 딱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좀 유연하게 쓸 수 있다라는 의미이죠. 자, 이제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역시 끝에 I B L E가 있어요. 다소 긴 단어인데요. 한번 천천히 읽어보세요. 가장 앞에 R은 리을 소리 나죠? 그리고 E는 에, 어이가 없네? 에, 어, 이 소리 중 이 단어에서는 이 소리로 쓰였어요. S는 시옷 소리, S 소리가 나고요. P는 피읍 소리가 나죠. 그리고 다음 O는 한국식으로 이 단어를 읽을 때에는 O 소리로 읽는데 실제 미국식 원어 발음은 I에 가깝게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N은 니은 소리가 나죠. 그래서 한국식으로는 폰, 그리고 미국식 원어 발음으로는 판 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의 뒤에 I B L E가 왔는데 S는 원래 시옷 소리가 나는데 이 I B L E의 앞에 쓰일 때는 저희가 앞에서 봤던 단어들처럼 좀 세게 발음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쌍시옷에 가깝게 좀 세게 발음해 주세요. 자, 그리고 I B L E는 able 소리가 나죠. 연결하면 responsible 이 됩니다. 한국식으로는 responsible 이라고 발음하고 미국식 원어 발음으로는 R의 뒤에 모음이 왔기 때문에 re보다는 re에 가깝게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 S의 바로 뒤에 P가 왔죠. 이때 P는 보통 좀 된소리처럼 거의 쌍비읍에 가깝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responsible, responsible과 같이 발음이 됩니다. 반 부분에 큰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sponsible 이라고 발음해 주셔야 돼요. 같이 발음해 볼게요. 듣고 따라해 보세요. responsible.
한번 더 해볼게요. Responsible. 좋습니다. Responsible의 의미가 뭘까요? 이 단어는 책임이 있는 혹은 책임감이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 단어 역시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중요한 단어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볼 단어는 이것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 B L E는 보통 able 소리가 나는데 ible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단어에서는 I B L E가 ible 소리로 쓰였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B가 비읍 소리 나고 I B L E는 ible 소리 나니까 연결하면 Bible이 되죠. Bible의 의미가 뭔가요? Bible은 성경책, 성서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렇게 I B L E가 ible 소리가 나는 단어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희가 생활 속에서 자주 듣는 단어들 중에서는 이 Bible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I B L E는 대체로 able 소리가 난다라고 기억을 해두시고 이 단어만 따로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오늘 공부한 단어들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읽어보시고 의미 떠올려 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P는 피읍 소리 나고 O는 여기서 아 소리로 쓰였죠. S는 시옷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뒤에 I B L E가 올 때는 좀 세게 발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쌍시옷에 가깝게 발음되고요. I B L E는 덩어리로 able 소리 나죠. 그래서 possible 이라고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possible. 의미는 가능한이죠. 반대말은 이것인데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possible의 앞에 I am이 붙었죠. I am은 I가 이 소리, m이 미음 소리 나서 im이라고 발음이 되죠. 그래서 연결하면 impossible이 됩니다. impossible은 불가능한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이죠. 다음 이 단어는 발음과 의미가 어떻게 되나요? 잘 기억나셨는지 확인해 볼게요. T는 티읕 소리 나고요. E는 에 소리로 쓰였죠. R은 리을 소리, I B L E는 able 소리 나서 terrible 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가장 앞에 강조를 빡 해서 발음해 주세요. Terrible. Terrible의 의미가 뭔가요? 끔찍한, 형편없는, 너무 별로인 등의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생활 속에서 자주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어떤 사람이 춤을 너무 못 춰요. 완전 몸치예요. 그러면 어, 춤 실력이 너무 terrible하다 라고 말할 수 있죠. 음식을 먹었는데 음식 맛이 형편이 없어요. 너무너무 맛없다. 너무 별로다. 그러면 음식 맛이 정말 terrible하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단어, 이 단어도 읽고 의미 떠올려 보세요. F는 한국식으로는 피읍 소리, 그리고 실제 발음은 F 소리 나죠? F. 그리고 L이 뒤에 오면 L 소리가 더해져서 full 이라고 발음되고요. L 뒤에 모음이 있으니까 L은 그 모음과 연결되어 또 한 번 소리가 납니다. E는 여기서 에 소리로 쓰였고요. 뒤에 X가 왔는데 X는 모음의 뒤에 올 때에는 기역 받침에 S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뒤에 I B L E가 있으니까 이 S 소리가 좀 더 세게 발음이 돼요. 거의 쌍시옷에 가깝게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I B L E는 able 소리 나니까 연결하면 flexible 이 되죠. flexible. flexible의 의미는 유연한이죠. 유연한. 자, 마지막 단어 읽고 의미 떠올려 보세요. 먼저 한국식으로 읽어볼까요? R은 리을 소리 나고 E는 여기서 에, 어, 이 소리 중 이 소리로 쓰였죠. S는 시옷 소리, S 소리 나고요. P는 피읍 소리 납니다. O는 한국식으로 O로 읽고 N은 니은 소리. 그리고 S는 시옷 소리 나죠. 그런데 뒤에 I B L E가 와서 좀 더 세게 발음이 됩니다. I B L E는 able 소리 나니까 연결하면 responsible인데요. 미국식 원어 발음으로는 이렇게 R의 뒤에 모음이 오면 입을 좀 오므렸다 펴면서 발음을 해요. 그래서 리보다는 re에 가깝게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S 바로 뒤에 P가 올 때는 거의 쌍비읍에 가깝게 좀 세게 발음이 됩니다. 다음 O는 미국식 원어 발음으로는 여기서 O가 아니라 I에 가깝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미국식 원어 발음으로 발음해보면 responsible 이 됩니다. responsible. bon 부분에 큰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sponsible 과 같이 발음해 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요거 발음 연습 같이 해볼까요? 따라해보세요. responsible. 다시 해볼게요. responsible. 좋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가 뭔가요? 이 단어는 책임이 있는, 그리고 책임감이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제 쓰기 연습하면서 오늘 공부한 단어들 확실히 익혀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가능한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였죠. 뭔가요? possible 입니다. 적어보세요. 잘 적으셨는지 확인해 볼게요. 가장 앞에는 피읍 소리 나는 P가 오고요. 그 다음 아 소리 나는 O가 옵니다. 그리고 S가 두 번 와요. 끝에는 오늘의 핵심 able 소리 나는 덩어리 철자 I, B, L, E를 써주시면 완성입니다. 발음 연습해 볼게요. 가장 앞부분인 pa 부분에 강세가 있습니다. Possible, possible. 좋습니다. 같이 적어볼게요. 피읍 소리 나는 P, 아 소리 나는 O, S 두 번, 그리고 able 소리 나는 I, B, L, E, possible. 자, 이번엔 안 보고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피읍 소리 나는 P, 아 소리 나는 O, S 두 번, able 소리 나는 I, B, L, E. 이번엔 반대말 불가능한 적어볼까요? 불가능한은 가능한 possible의 앞에 뭐만 붙여주면 되죠? Im만 붙여주시면 되죠? Im, I, M. 발음은 impossible 입니다. 여기도 이 파 부분에 강세가 있죠? 발음 따라해보세요. 불가능한 impossible, impossible. 좋습니다. 이 단어도 안 보고 한번 다시 적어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im 부분은 E 소리 나는 I, 그리고 미음 소리 나는 M, possible은 P, O, S, S, 그리고 able 소리 나는 I, B, L, E 이죠. Impossible. 발음 연습 한 번 더 해보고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Impossible. 좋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단어는 끔찍한, 형편없는, 너무 별로인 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였죠. 어떤 단어인가요? Terrible 입니다. 적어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먼저 T 소리 나는 T, 그리고 에 소리 나는 E, 다음 리을 소리 나는 R이 두 번 옵니다. 그리고 able 소리 나는 I, B, L, E를 적어주시면 완성입니다. 발음해 볼까요? Terrible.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테 부분에 강세가 있습니다. Terrible. 좋습니다. 펜 들고 함께 적어볼게요. T 소리 나는 T, 에 소리 나는 E, 리을 소리 나는 R이 두 번, 그리고 able 소리 나는 I, B, L, E, terrible. 자, 이제 안 보고 다시 적어보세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테 부분은 T 소리 나는 T, 에 소리 나는 E. 다음 rubble 부분은 리을 소리 나는 R이 두 번, 그리고 able 소리 나는 I, B, L, E. 자, 이제 네 번째 단어, 유연한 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 적어볼까요? 어떤 단어였죠? Flexible 이죠? Flexible. 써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먼저 full 부분은 F 소리 나는 F에 L을 더해주시면 되죠. 그리고 다음 에 소리 나는 E가 오고요. 모음 뒤에 오면 기역 받침에 시옷 소리 나는 X가 옵니다. 여기까지면 flex가 되고요. 여기에 able 소리 나는 I, B, L, E를 더해주시면 flexible 완성입니다. 발음해 볼까요? Flexible. 한 번 더 해볼게요. 가장 앞부분에 강세가 있습니다. Flexible. 좋습니다. 자, 함께 적어볼까요? Full 소리 나는 F, L, 에 소리 나는 E, 그리고 모음 뒤에 오면 기역 받침에 시옷 소리 나는 X, able 소리 나는 덩어리 철자 I, B, L, E 합쳐서 flexible. 자, 이제 안 보고 다시 적어보세요.
확인할게요. Full 부분은 F, L 그리고 에 소리 나는 E, 다음 기역 받침에 시옷 소리 나는 X, 뒤에는 able 소리 나는 I, B, L, E, flexible. 자, 이제 마지막 단어. 책임이 있는 그리고 책임감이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 적어볼게요. 어떤 단어였죠? Responsible 이죠? Responsible. 써보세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앞에는 리을 소리 나는 R이 오고요. 그 다음 E 소리 나는 E가 옵니다. 그리고 S 소리 나는 S가 오죠. 여기까지 하면 res가 됐고요. 다음 pon 부분은 피읍 소리 나는 P, R 소리 나는 O, 니은 받침 N. sable 부분은 S에다가 able 소리 나는 I, B, L, E를 적어주시면 되죠. Responsible. 이 단어의 가장 큰 강세는 bon 부분에 있습니다. Responsible, responsible. 발음 연습 같이 해볼게요. Responsible. 한 번 더 해볼게요. Responsible. 좋습니다. 자, 같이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res 부분은 리을 소리 나는 R, E 소리 나는 E, S 소리 나는 S, bon 부분은 P, O, N입니다. Sable 부분은 S에다가 able 소리 나는 I, B, L, E를 적어주시면 완성입니다. Responsible. 자, 안 보고 다시 적어보세요. 확인해 볼게요. Res, bon, P O N, sable, S, I, B, L, E.
이제 마지막으로 퀴즈를 볼 차례이죠. 지난 시간에 내드렸던 퀴즈의 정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단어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N은 니은 소리 나고 유엠은 um 소리 나죠. 그리고 비이알은 B의 비읍 소리에 이알의 R 소리 연결하여 number 이 됩니다. number. 한국식으로는 R의 리을 받침을 빼고 number라고 주로 표기하고 발음하죠. 이 단어의 의미가 뭔가요? 숫자 혹은 번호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제 오늘의 퀴즈 내드릴게요. 다소 긴 단어인데요. 바로 이 단어입니다. 끝에 오늘 저희가 열심히 공부한 덩어리 철자 I B L E가 들어가는 단어입니다. 찬찬히 읽어보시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담긴 댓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수업 만들어서 돌아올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